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언화가입니다. 이번 시간은 왕기초 미술의 세 번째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일 점 투시를 이용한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 점 투시라고 하는 건 내 눈높이에 하나의 점으로 모든 시선이 다 모이는 것을 말해요. 예를 들면 내 머리 위에 이렇게 상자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내 머리 위에 상자가 있기 때문에 이 상자의 밑면을 볼 수 있어요. 이 상자의 모든 점들, 선은 다 이 점으로 모이고요. 그래서 이 아랫부분이 보이게 되는 거죠. 만약에 내 눈높이와 같은 곳에 상자가 있다면 우리는 이 상자의 옆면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때 이 모든 선은 이 점을 향해서 모이기 때문에 일 점 투시라고 부르죠. 그러면 나의 시선보다 아래에 상자가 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얘와 똑같은 상자를 그린다고 했을 때 이 상자가 내 눈높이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윗면을 볼 수 있죠. 그러면 만약에 내 시선이 있는 곳과 같은 곳에 이렇게 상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 안을 한번 그려볼게요. 만약에 내 눈높이와 같은 곳에 이렇게 가리워진 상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상자의 안쪽은 내 눈에 보이진 않겠지만 그 뒤에 있는 상자의 뒷부분은 이렇게 점선의 형태를 띠고 있을 거예요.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여기에 가로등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가로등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그 다음 가로등은 이 선 위에 존재해야겠죠. 여기를 일 번 선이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닿는 곳을 이 번 선이라고 해볼게요. 여기에 가로등이 있다면 가로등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 번 선까지 닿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생각해보면 가로등에는 불빛이 나오는 곳이 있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이 불빛을 나오는 이 선, 이 끝 또한 이 점과 마주하는 곳에 일렬로 연결돼야겠죠. 그래서 이 선을 이제 삼 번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가로등은 일 번 선에서 출발해서 이 번 선에 닿고 삼 번 선을 마주해서 가로등 불빛을 내비칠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또 해볼게요. 그 다음 가로등은 일 번에서 출발해서 이 번에 닿아서 삼 번 선으로 꺾어서 조명을 비추죠. 그 다음 가로등은 일 번에서 출발해서 이 번, 삼 번 이걸 반복해서 해주는 거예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이렇게요. 이 반대쪽에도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일 번 선, 이 번 선, 앞으로 나오는 여기를 삼 번 선. 그래서 일, 이, 삼. 근데 여기 위치를 이렇게 맞춰서 가볼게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만약에 난 좀 더 도로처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 가로등이 있는 인도를 이런 식으로 더 넓혀줄 수 있겠죠. 가로등이 있는 곳에 인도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반대쪽도 이 인도 역시 점을 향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항상 점으로 모이고요. 차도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중앙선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. 이렇게요. 나는 조금 더 실감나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길을 가는 사람을 이렇게 눈높이에 맞춰서 그려줄 수 있겠죠. 그럼 선을 이용해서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 점 투시를 이용한 길 그리기를 해봤어요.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길 만들기를 완성해 보시길 바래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